오늘 본문 1절에 보시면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하나님이 주신 계시의 말씀이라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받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2절에 보시면은 일을 행하는 여호와, 일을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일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모든 일을 만드신다, 계획하시고 이루신다. 그렇게 말씀해요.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다. 여호와 하나님, 만왕의 왕이시고 참 신이신, 유일하신 신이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은 인간에 의하여 만들어진 신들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나님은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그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이번 특별 새벽기도회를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와 또 특별한 일을 예비하시고 그 일을 이루어 가심을 믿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알 수 없습니다. 누가 한치 앞을 알 수 있겠습니까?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또 말씀해 주실 때에 그것을 듣고 보고 예언하죠. 선지자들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지 않는 한 우리 스스로는 우리의 앞길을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예정 속에 살아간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정하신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갑니다. 그것을 확실히 믿기만 하더라도 우리는 어떤 일을 만나고 어떤 고난을 만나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작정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길을 내가 간다. 때로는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만드신 길을 내가 순종하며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예정과 하나님의 섭리 속에 살아가는 성도는 전혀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 앞에 어려운 일이 놓였다 할지라도 이런 믿음을 가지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넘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 예레미야의 현재 상황은 감옥에 갇혀 있어요. 32장 5절에 올라가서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왕 시드기야에게 바벨론과 전쟁을 해도 이길 수 없다, 승리할 수 없다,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예언을 전합니다. 이거는 자기 나라가 망하기를 원하여 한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그대로 전한 거예요. 근데 이 시드기야 왕이 왕으로서 선지자의 말을 듣고 기분이 상하여 그를 감옥에 가둔 것이죠. 참 억울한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당하고 때로는 슬픔과 억울함과 두려움 속에 빠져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찾아오시고 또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말씀으로 찾아오셔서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야, 예레미야야, 이렇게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하면 어떻겠느냐. 그런 말씀이 아니라 아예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명령은 내게 부르짖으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이 아니면 우리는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명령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명령대로 열심히 기도하는가? 자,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면 하나님이 명령하시지 아니했다면 더 기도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지 못하고 영적으로 게으르고 육신적으로 게을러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지 않기 때문에 명령을 하셨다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은 기도하라고 명령한 내용들이 여러 군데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가 선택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들이 반드시 해야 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예레미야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눈물의 선지자요, 기도의 선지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선지자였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다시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레미야는 32장 16절에도 여호와께 기도했다는 그런 말씀이 나타나 있어요. 기도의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이제 나라의 멸망이 눈앞에 와 있으니 부르짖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기도의 명령이 너무나 많지요. 시편 50편 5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라. 물에 빠져서 죽어가는 사람이, 위험에 처한 사람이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것이죠. 부르짖어 기도해야 돼. 누군가를 불러야 돼. 그러면 건짐을 받고 구원받을 수 있다. 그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시편 62편 8절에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여호와를 시시로, 시시때때로 이 말이죠. 시편 이사야 55장 6절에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왜 하나님을 부릅니까? 뭔가는 드릴 말씀이 있는 것이죠. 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말씀이 무슨 말씀이 있을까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말도 하지만은 그거보다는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럴 때가 더 많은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을 많이 해야 돼요. 우리가 부모님들에게 우리 어떻게 했습니까? 부모님의 은혜를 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말을 많이 했습니까? 아니면은 저를 도와주십시오. 제가 이게 필요합니다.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합니까? 돈 주세요. 아예 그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까? 철이 들기 전에는. 우리가 영적으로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물론 찬송하고 하나님을 높입니다마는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는 것보다는 하나님께 구하고 기도하는 것이 훨씬 많다고 볼 수 있어요. 마태복음 7장 7절에 예수님께서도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게 다 기도하라는 명령이에요. 마가복음 14장 38절에 제자들이 졸며 잠을 자며 주님과 함께 기도하지 못했을 때에 깨어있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도 쉬지 말고 기도하라. 히브리서 4장 6절 말씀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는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가라 이 말이에요. 왜? 은혜를 받기 위하여. 은혜를 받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는 것이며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는 것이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이렇게 성경은 기도에 대한 명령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명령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내게 기도하라고 하셨으니 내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의 기도에 응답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오늘 새벽에도 기도의 씨앗을 뿌리면 기쁘게 추수할 때가 분명히 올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은 기도하면서도 캄캄하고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잘 이겨내고 끝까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밝은 길을 보여주시고 내가 어느 순간 내가 그 길을 걸어가고 있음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는데 그 약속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응답하시겠다는 약속이에요. 하나님은 그냥 명령만 하신 게 아니에요. 명령에 순종하면 그것에 대한 상을 분명히 주시는 분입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하십니까? 응답하시도록 되어 있어요. 왜? 하나님의 본성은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독생자까지 우리에게 다 주셨지 않습니까? 로마서 8장 32절 말씀에 독생자를 주시니가 어찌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우리에게 아들 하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하여 내가 그 아들을 줬습니다. 아들을 줬는데 그 아들을 받은 사람이 내게 와가지고 돈 100만 원만 좀 주실 수 있겠습니까? 안 주겠습니까? 아들을 줬는데 안 줄 이유가 없어요. 다 줬다는 거예요. 아들을 주셨다는 거는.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그 사랑 아니겠습니까? 또 하나님은 과거에 어떻게 일하셨는가? 오늘 본문에도 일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일을 성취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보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볼 때에 아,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물론 새롭게 된 그렇게 변화된 사람도 있겠습니다만은 그 사람이 살아온 모든 삶의 모습을 보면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보시면 하나님은 기도의 응답을 하실 수밖에 없는 분이에요. 왜? 성경은 기도의 응답으로 가득 차 있어요. 기도의 명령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명령에 따랐을 때에, 순종했을 때에 주신 응답이 성경에는 가득 차 있어요.
또 하나님은 왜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하셔야 됩니까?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성취하시기 때문에, 거짓말을 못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주십니까? 우리의 경험을 통하여 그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얼마나 많은 기도의 응답을 받았습니까? 그렇다면 오늘도 내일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 주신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 하나님의 응답의 특징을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도, 우리가 알고 상상하는 것보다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더 크고 은밀한 일, 크고 비밀한 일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기도의 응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버지에게 생일이라든지 선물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번에는 좀 이런 선물을 받으면 좋겠다. 옛날에는 생일 선물이 어디 있습니까? 먹고 살기도 힘들었는데 요즘은 시대가 바뀌어서 아예 주문 시대가 된 것 같아요. 내 생일은 이걸 사달라. 자, 어쨌든 그런 상황이 아니라 생일인데 아버지가 엄마가 나에게 어떤 선물을 하실까 기대하고 있는데 선물 사라고 한 10만 원쯤 주실까? 그랬는데 예를 들어서 한 50만 원을 주셨어요. 기대보다 훨씬 큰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 육신의 부모님과 비교할 수 없어요. 육신의 부모님은 해주시고 싶어도 때로는 못 해주실 때가 있어요. 마음이 아프겠죠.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잖아요. 마음은, 사랑의 마음은 비슷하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에요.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도 더 큰 것으로 예비하시고 우리가 아는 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지혜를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보다 높고 하나님의 길은 우리보다 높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주신 구체적인 기도의 응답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6절 이하에 보시면 내가 성읍을 치료하리라. 이스라엘이 앞으로 바벨론과의 전쟁에서 멸망을 하고 70년 동안 고난을 받는 그 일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하나님은 내가 이제 앞으로 성읍을 치료하리라.
낫게 하리라. 칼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고 전염병으로 죽고 나라가 망하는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이런 소망의 말씀을 약속하고 있어요. 진실과 평안으로 풍성하게 하리라. 전쟁으로 인하여 평안이 없지만 언젠가는 전쟁이 그치고 평화를 회복하게 하리라. 포로를 돌아오게 하리라. 흩어진 포로들을 다시 모아서 돌아오게 하리라. 우리는 이 말씀들을 붙잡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이 성읍을 치료해 주십시오. 우리의 연약해진 부분을 치료해 주십시오. 코로나로 인하여 흩어져서 아직 돌아오지 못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아오게 해 주십시오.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뿐 아니라 내가 죄를 씻어주리라, 복을 주리라 약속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걸 생각했겠습니까? 생각하지도 못한 크고 비밀한 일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 기간을 통하여 우리 개인의 어려움과 또 이 나라 이민족의 어려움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아직도 온 세계를 힘들게 하는 이 코로나 이거와의 우리는 싸움과 전쟁을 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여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기도하고 믿음으로 기도하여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들, 크고 비밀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